이제는 뭐 말할 것도 없는 오트밀 중. 진짜 힘드네요. 아, 일단 저는 지금 씻기 전에 뭐, 뭐가 먹고 싶고 배가 고픈데 먹을 게 없어가지고. 운 아니, 운전, 운전 어, 요리를 할 힘이 없어요. 그래서 이거 만들어져 있는 미트볼 파스타를 데워 먹을 거예요. 아직도 다리가 떨립니다. 계란을 삶았는데 <laughs> 다 터졌어요. 그냥 샐러드로 먹으려고 하는데, 다 터져가지고 이게. 어머. 저는 지금 배가 별로 안 고파서 그냥 요렇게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참깨 드레싱을 뿌릴게요. 아주 좋은 토스를 하나 올려줬네요. 자 이렇게 되자 이번 세트 두번을쓸수 있는 작전 타임 중에 그 마지막 작전 타임을 일본이 사용을 했습니다. 21대17 넉 점차 지난 주에 제가 장 보낸 슈퍼마켓에서 캐스트 전부 다 반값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엄청 많이 사놨거든요. 근데 까먹고 있었어. 이게 프로틴 바는 캐스트가 되게 끈적끈적하고 쿠키는 진짜 그냥 쿠키 같이 맛있는데 오랜만에 이 프로틴 바도 먹습니다. 블루베리도 넣어서. Raising one day then in a, yeah, a sexy. Head. <laughs> It's been months and time. you want chicken soup w k n h e 아.. 아? 아? 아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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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늦은 아점을 먹으려고 하는데 또 파스타를 먹을 거예요. 이거는 스파게티 면인데 조금 뭐 식이섬유가 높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한 좋은 성분이 나쁘지 않은 어머 안재으면 이거 100g 다 100g 먹을 뻔했네 한 70g 먹으면 되겠다 아니 근데 이렇게 재는 거 맞나? Okay. <laughs> mm -hmm. Got myself up in the backseat Driving till you on my back streets All the other ones are asking But I don't give a fuck they nasty I'm just trying to find you 사실 이게 다이어트 식단이냐라고 물으신다면 잘 모르겠지만, <laughs> 이런 크리미한 게 너무 먹고 싶었어요. 먹고 싶은 거는 먹으면서, 대신 양은 좀 조절하면서. 그게 또 다이어트 아니겠습니까? 아, 또반나누잔이 적은데? 괜찮아. 한 두세 시간 있다가 한번더 먹으면 돼요. 짜잔. Oh!